편에서 부드럽게 롤링해 볼게요. 천천히 제자리 돌아올게요. 천천히 다운, 둘, 셋, 넷, 다섯. 한 번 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릴렉스틱을 이용해서 턱이 들리고 뒷목이 젖혀진 분들, 이 타이트한 뒷목은 부드럽게 펼쳐주고 약해진 앞쪽의 목의 굴곡근은 강화시켜주는 동작까지 배워볼 거예요. 먼저 릴렉스틱을 준비해 주시고요. 포인트링이 있으시면 포인트링을 착용해 주시고 없다면 그냥 해주셔도 좋아요. 자, 포인트링이 있다는 가정하에 살짝 한쪽으로만 이동할게요. 경추, 목뼈가 딱딱하게 있기 때문에 이 옆선으로 움직여 볼 건데요. 목뼈를 기준으로 왼쪽 편에서 부드럽게 롤링해 볼게요. 열 번씩 갈게요. 넷, 약간 몸을 숙이고 머리를 길게 들어 올려주시면 조금 더 편하게 할 수 있어요. 다섯, 여섯, 일곱, 어우, 너무 시원해요. 여덟, 아홉, 한 번 더, 열. 와, 압박을 주면 훨씬 더 편안하게 부드러워지는 느낌 받을 수 있어요. 반대쪽 갈게요. 하나. 자, 목뼈에서 우걱우걱 아니고 목뼈 바깥쪽으로. 셋, 넷. 살짝 더 눌러주시면 훨씬 더 편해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한 번 더, 열. 아우, 시원해요. 가볍게 풀어주시고, 자, 이번에는 정면 바라보시고 뒤통수 아래쪽 하단에다가 꾹 눌러주시고 그대로 턱을 살짝 들어 뒤쪽으로 살짝 누워주세요. 둘, 셋, 넷. 손은 이 스틱을 잡아 올려주시고 머리는 반대로 살짝 눌러주세요. 내가 불편하지 않은 정도의 압박으로 진행해 주시면 좋아요. 네 번 더 갈게요. 둘, 살짝 누워주시고 살짝 들어 올려서 목을 견인시켜요. 이때 푹 빠지지 않도록 집중해 볼게요. 서로 다른 방향으로 천천히 제자리. 세 번 더 갈게요. 하나, 살짝 머리의 무게로 포인트링에 기대어 압박을 만들어주시고 가볍게 들어 올렸다가 두 번 더 갈게요. 누워서 어, 너무 시원해요. 둘, 하나, 천천히 제자리. 마지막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천천히 제자리 돌아올게요. 가볍게 우리 릴렉스 스틱을 빼주시고요. 저는 살짝 포인트링은 바깥쪽으로 걷어낼 거고요. 이제는 스틱을 이용해서 자리에 누운 상태에서 자, 아래 통수에 받쳐주시고 가볍게 손으로 스틱을 들어 올려주세요. 그럼 머리가 들리죠? 손 살짝 놓고 손은 앞으로 보내고 천천히 뒤로 누워볼게요. 목을 길게 만들면서 다섯 카운트 가요. 다섯, 넷, 셋, 둘, 하나. 천천히 힘 풀어주시고 다시 머리 뒤에 손 살짝 받쳐 가지고 올라올게요. 다시 부드럽게 앞쪽으로. 요거 아니고요. 살짝 위쪽. 손을 앞으로 뻗은 이유는 코끝이 여기 릴렉스틱을 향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예요. 이게 방향의 지표가 될 수 있어요. 천천히 다운, 둘, 셋, 넷, 다섯. 이게 뭐 하는 거야 할 수 있는데요. 우리 머리는 육에서 칠 킬로그램 정도가 있잖아요. 무게가 있잖아요. 이 무게를 우리가 감당하기에는 목 근육이 너무 약해요. 그래서 이 목 근육을 길러주는 동작이에요. 자, 코끝이 스틱을 향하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시 머리 뒤에 손 가볍게 스틱을 받쳐 들어 올리고 코끝이 스틱 향해서 천천히 다운, 둘, 셋, 넷, 다섯. 한 번만 더 가볼게요. 부드럽게 쓸어주시고 영차, up, 하나, 둘, 셋, 넷, 다섯. 가볍게 스틱은 배 위에 또는 바닥에다 내려놓으시고 왼쪽 오른쪽 왔다 갔다 헤드의 회전까지 만들어 볼게요. 두 번 더, 한 번 더. 천천히 정면으로 돌아올게요. 자, 이렇게 우리 목의 앞쪽은 강화시키고 타이트한 뒤쪽은 부드럽게 풀어줬는데요. 목 주변이 개운하고 강해져 있는 느낌 받으셨다면 잘하셨어요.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 또 기분 좋은 릴렉스와 움직임 만나볼게요.